안녕하십니까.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서울경제 이충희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국민연금 SM엔터 지분 절반 1200억에 팔았다. 캐스팅보트는 여전이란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국민연금이 지난달 SM엔터테인먼트 보유 지분을 절반 가까이 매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SM엔터가 경영권 분쟁 상황을 겪으며 주가가 크게 올라서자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이달 말 열리는 SM엔터 주주총회까지는 2대 주주에 해당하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어 어느 쪽에 표심을 실어줄지 관심이 모입니다. 3일 국민연금공단은 지난달 SM엔터 주식 110만 4,513주를 장내에 매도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지분율은 8.96%에서 4.32%로 줄었습니다. 카카오가 SM엔터 유상증자에 참여한다고 공시한 2월 7일을 시작으로 9일, 13일, 21일 등 총 4차례에 걸쳐 지분을 팔아치웠습니다. 국민연금은 최근 SM엔터 주가가 크게 올랐다고 판단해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이 기간 SM엔터의 주가는 크게 올랐습니다. 주가는 지난해 8월 5만원대에 불과했지만 지난달엔 12만원, 13만원대에 형성됐습니다. 카카오가 지분 취득을 눈앞에 둔 상황에서 하이브가 이수만 전 총괄 프로듀서의 지분 14.8%를 인수하자 경영권 분쟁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하이브가 곧장 주당 12만원으로 공개 매수에도 돌입하면서 특히 주가를 높게 끌어올리는 발판을 제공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지난해 SM엔터 지분율을 계속해서 늘려왔습니다. 작년 1월 지분율은 6.16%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5월과 6월, 8월 등 세 차례에 걸쳐 총 2.8%를 장내 매입해 지분율을 8.96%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번에 지분을 한꺼번에 대거 매도하면서 막대한 시세 차익을 거머쥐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매도 당시 평균 주가에 매도 주식수를 곱하면 처분 금액은 총 1,180억 원에 달했던 것으로 집계됩니다. 국민연금은 SM엔터 주식을 최근 대량 매도했어도 이달 말 열리는 주주총회에서의 의결권은 그대로 행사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와 기존 SM엔터 경영진은 각자의 이사회 후보 명단을 제출하면서 양쪽은 주주들을 향한 표심구애에 나선 상황입니다. 이 국민연금은 진짜 저도 한 달에 얼마나 냈는지 정말 많이 냈는데 속상합니다. 이게 진짜 나중에 나한테 돌아올 수 있겠지? <laughs> 근데 진짜 캐스팅 보트는 캐스팅 보트 2대 주주니까. 그 쿠팡 플레이에서 만든 이제 오리지널 유니콘이라는 드라마 보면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약간 스포가 있어요. 조심하시고 마지막에 0.1% 때문에 이제 한쪽이 그러니까 지킬 수 있게 되잖아요. 유니콘 그 무슨 컴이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유니콘 드라마 그 신하균이 이제 그 대표로 있는 그 유니콘 신하균 치면 이 회사 매콤을 이제 뺏기지 않게 되죠. 그 딱 1% 때문에, 0.1% 때문에. 근데 이제 8.96%의 의결권까지 국민연금이 쥐고 있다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죠. 이제 국민연금에다가 이제 하이브는 또 하이브대로, 카카오는 카카오대로 또 막 이렇게 또 싸바싸바 할 수도 있고. 재밌어요. 예. 나는 SM 주식이 없지만 재밌네. <laughs> SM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매일매일 행복한 마음과 이걸 언제 팔아야 될까라는 어떤 그런 좀 걱정 이런 것도 있으실 텐데 그래요. 이번 달 말에 진행될 주주총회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하나였습니다.